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 참가자를 모집합니다.
Cause you make me come to life. And I'm crashing right into you.
심로듀스 백일 노씨씨 멤버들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있-, 계시나요? 이번에는 시즌투가 돌아왔습니다. 걸그룹 멤버를 단 네 명, 최종 네 명을 선발할 예정이고요. 지난 시즌과는 달리 씨씨도 무려 허용이 된다는 점. 게다가 최종 사 인에 선정되신 분께는 최고의 제작자 쿠남심즈님께서 특별히 시즌투를 위해서 제작해주신 아이돌 의상을 최종 사 인에게는 무료로 증정해드리는 초대박 이벤트고요. 여러분들의 심을 심즈계 슈퍼스타로 만들어주세요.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.
Cause you make me.
심로듀스 백일 시즌투 참가자를 모집합니다. 기한은 일월 구일까지고요. 시즌투는 역해로 이루어진 그룹으로 씨씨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일 차 통과 이후에는 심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. 이때 반드시 사용된 cc템 리스트와 링크를 함께 보내주셔야 합니다. 보내주실 때 씨씨가 사용되지 않은 기본 심과 아이템 리스트를 함께 제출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디폴트 스킨 아이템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. 슬라이더 사용은 불가능합니다. 심 자체를 제외한 옷, 액세서리, 신발 등등은 cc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청소년 심 불가능합니다. 평상복, 잠옷, 더운 날 옷 등등 모든 카테고리의 심 화장을 동일하게 부탁드려요. 옷도 벗고 다니지 않게 잘 입혀주세요. 그 외 궁금한 점은 이메일로 부탁드립니다. 심의 얼굴과 스타일이 잘 보이는 스샷 단 한 장을 보내주시면 되고, 이걸로 일 차 합격과 불합격의 당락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마지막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아이돌에게 부여한 어떤 개성, 특이사항, 설정, 성장과정, 아이돌이 되고 싶은 이유, 좋아하는 거, 취미, 기타 등등을 이 칸에 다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일 차 통과 시 개별 연락을 제가 드릴 예정이에요. 그때 연락받으실 이메일 주소를 반드시 적어주신 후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심로듀스 백일 시즌투 참가자 지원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여러분들 많은 참가 부탁드려요. 심로듀스 백일 시즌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의 심이 될 거니까요.